안녕하십니까. 어, 부부 펀드하기 이병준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허물을 덮어주면 관계의 벽이 허물어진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최근에 또 다른 방송에 출연을 해서 그 가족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쭉 다루고 있는데요. 네, 이런 주제가 부각이 됐습니다. 부모의 자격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 많은 부모들이 내가 스스로 부모로서 자격이 없다라고 어, 뭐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고 때로는 심한 경우는 우울증까지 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요. 자, 사실 이 말을 좀 사용하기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. 근데 이분들의 특징은요, 육아서를 너무 많이 본 부모들이에요. 또 어떤 방송을 통해서 자녀를 어떻게 좀 잘 키울까 늘 고민하던 사람들이라는 점이지요. 자, 그렇게 열심히 애를 씀에도 불구하고 정작 당사자는 어떤 부모로서 자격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런 부분들인데요. 사실 이 부모 자격이라는 용어는 성립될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. 부모의 자격은 또 본인 스스로가 내가 어떤 참 자격 부족이다라고 말하는 데서 그럴 수 있지만, 외부 사람이 또 그것도 혹시나 자식들이 부모에게 어떤 자격을 요구한다는 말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부모의 자, 자격은 외부로 말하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. 그저 존재만으로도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. 물론 또 좀 더 나아간다면 정말 부모로서 좋은 어떤 입지를 마련하고 그 자격을 갖춘다면, 자, 어떤 면에서 외부적인 부모의 어떤 경제력이나 지식적 수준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자식을 정말 품어주고 안아주고 때로는 그 허물도 덮어주고 약점을 때로는 가려주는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죠. 그래서 때로는 자식들이 성장해오는 과정에서 약점이 있지만 실수할 때가 있지만 부모는 그래도 가끔씩은 그거를 간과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모르는 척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. 또 도리어 그런 것들이 또 그럴 때, 어, 그런 허물을 덮어줄 때 관계에 보이지 않았던 벽들이 허물어지는 어떤 관-, 관계가 되어 있죠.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을 향해서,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을 향해서 목숨을 거는 존재입니다. 누군가 나를 믿어주고 있다라고 할 때 그 믿음에 배반하는 행동을 하기 싫어한다는 거지요. 자, 그래서, 어, 상대적으로 또 자녀들이 어떤 그 부모에 바라는 소원도 그렇고 불만 중에 한 가지는 우리 부모가 나를 믿어줬으면 좋겠다가 소원이고, 불만은 우리 부모는 나를 믿어주지 않아요 하는 게 불만이 되기도 하지요.
자, 자, 이 내용을 들어보시면요. 아, 부모가 믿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한번 느끼게 될 겁니다. 이제 이런 일화가 있는데요. 어, 자, 박찬석 전, 아, 전 경북대 총장 이야기입니다. 자, 이런 얘기가 이제 인터넷에 회자되고 있어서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요. 자, 아버지의 그 믿어주는 힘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일화입니다. 자, 내용이 이렇습니다. 나는 경북의 아주 가난한 시골에서 태어났다. 그러나 아버지는 가정 형편도 잘 안 되고 머리도 안 되는 나를 대구로 유학을 보냈다. 대구 중학교를 다녔는데 공부하기가 싫었다. 일 학년 팔 반 석차는 육십팔 명 중 육십팔 등 꼴찌를 했다. 자, 부끄러운 성적표를 가지고 고향에 가는 어린 마음에도 그 성적표를 내밀 자신이 없었다. 자, 당신이 교육을 받지 못한 한을 자식을 통해 풀고자 이렇게 했는데 꼴찌라니. 끼니를 제대로 잇지 못하는 소작농을 하면서도 아들을 중학교에 보낼 생각을 한 아버지를 떠올리면 그냥 있을 수가 없었다. 그래서 잉크로 성적표를 일 등으로 고쳐서 아버지에게 보여드렸다. 아버지는 보통 학교도 다니지 않았으므로 내가 일 등으로 고친 성적표를 알아차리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했다. 대구로 유학한 아들이 집으로 왔으니 친지들이 몰려와서 어, 찬숙이는 공부를 잘했더냐? 라고 물었고 아버지는 앞으로 봐야지 어쩌다 일 등을 했는가 비네 라고 하셨다. 그때 주변 사람들이요, 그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서 명순이는 자식은 참 잘 뒀어. 일 등을 했으면 책거리를 해야지 라고 했다. 당시 우리 집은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살림이었다. 이튿날 강가에서 멱을 감고 돌아오니 아버지는 한 마리뿐인 돼지를 잡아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하고 있었다. 우리 집 재산 일 호였다. 기가 막힌 이 상황을 보고 아버지라고 불렀지만 그 다음 말을 할 수가 없었다. 그리고 달려나갔다. 그 뒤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. 겁이 난 나는 강으로 뛰어들어가 죽고 죽어버리고 싶은 마음에 물속에서 숨을 안 쉬고 버티기도 해보고 주먹으로 내 머리를 내리치기도 했다. 충격적인 그 사건 이후 나는 달라졌다. 항상 그 일이 머리에 맴돌고 있었기 때문이다. 그로부터 십칠 년 후 나는 대학 교수가 되었다. 그리고 내 아들이 중학교에 입학했을 때, 그러니까 내 나이 사십오 세가 되던 어느 날 부모님 앞에 삼십삼 년 전의 일을 사과하기 위해서 갔다. 그래서 어머니요, 저 중학교 때 일 등은요 사실 이렇게 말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담배를 피우신 아버지께서 알고 있었대. 막 그만해라. 손자가 듣는데 라고 하셨다. 자식이 성적표를 위조한 사실을 알고도 재산 목록 일 호인 돼지를 잡아 잔치를 하신 부모님의 마음을 박사이고 교수이고 대학 총장인 나는 아직도 감히 알 수가 없다. 자, 이런 얘기였습니다.
자, 그래서 때로는 허물을 덮어주면 관계의 벽이 허물어집니다. 참 어쩌면 세상살이가 팍팍하다고 느끼는 것은 우리 주변에 허물을 덮어주는 일이 너무 적었기 때문 아닐까요? 작은 허물을 덮어줌으로써 또 오히려 도리어 작은 허물을 덮어주기는커녕 작은 허물도 그냥 크게 확대해서 문제를 만드는 게 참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. 자, 때로는 자식도 물론이고요, 배우자도 물론이고, 또 혹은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작은 약점이나 허물도 때로는 덮어주면 관계의 벽이 허물어진다는 사실을 염두에 둘 수 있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